네, 지금은 원톱으로 떠오른 Y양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Y양은 이렇게 한번 보면 다시 한번 이렇게 뒤돌아보게 한다는 굉장히 동양적인 매력이 가득한 여성으로 예전에 처음에 데뷔했을 땐 사실 연기력이 되게 별로였어요.
음.
그랬는데 지금은 승승장구해서 원톱
음.
원톱?
여배우로 떠오른, 네.
뒤돌아보게 한다. 딱 힌트.
누군지 알 것 같아.
뒤돌아보게 한다.
나도 알 것 같아.
네, 굉장히 긴 생머리와 동양적인 마스크로, 네.
요즘 나오죠? 안 나와.
네, 굉장히 가녀린 몸매로. <laughs> 네.
안 나오죠?
아, 얘기, 얘기해 주세요.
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이, 근데 이 Y양이 굉장히 반전 매력이 가득하다고 합니다.
얘기해 주세요. 어떤 분, 예. 네. 뭐 좋은 의미의 반전 매력인가요? 아니면
음, 일단 뭐 중의적인 매력이라고.
어, 너무 완벽하게 지금 외모를 묘사해 주셨는데 반전 매력이라고 하면 약간 좀 빈구미가 있다는 얘기인가요?
<laughs> 그, 차라리 그거면 나을 것 같은데요. 와, Y양이 워낙에 이렇게 청순함에 극치다 보니 소속사 관계자들도 만났을 때 굉장히 Y양이 막 교복도 잘 어울리고 얼굴도 동안이고 하니 Y양은 절대로 우리 소속사에 있는 동안은 솔직히 여자 스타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는 게 남자, 뭐 마약이나 담배, 음주 요 정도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런 문제 절대 없을 것이다. 아, 우리 정말 우리 스타 정말 좋다.
청순한 이미지니까.
이러면서 예, 청순하니까. 그러니까 우리가 더 조심하자.
음.
만약 앞에서 매니저들도 이렇게 좀 담배도 안 피고 혹시 담배 피고 오면 냄새 난다고 오빠 냄새나 싫어할까봐 저희가 이렇게 방향제 뿌리고 오고 손 막 씻고 아기를 대하듯 이렇게 했다고 해요.
음. 어.
그랬는데 이 Y양이 반전 매력을 알고 있는 사람이 딱 두 명이 있었던 거예요.
현장 매니저.
빙고. 또 한 명은?
현장 매니저와
스타일리스트.
네, 스타일리스트. 두 명은 알고 있었던 거죠.
스타일리스트. 음.
나머지는 몰랐는데.
어, 반전 매력이 뭔데요?
알고 봤더니 현장에서 담배를 Y양이 꼴찌여가지고 소위 말하는 거 담배를 굉장히 많이 피는 여성이어서 뭐 아무도 모르게 했던 거죠.
어.
그런데 이제 피곤 쉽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차에 커튼을 쳐달라 자기한테.
예.
그래서 커튼을 치고 차에서 이렇게 몰래 몰래 피웠는데 그거를 한 삼 년 정도 지날 때까지 몰랐던 거예요, 매니저들이.
음.
그동안 자기는 맨날 손 씻고 가고 방향제 뿌리고 가서 <laughs> 완전 배신감에 이제 철철 이렇게 넘치고 있던 시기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.
어. 어. 아. 물론 좀 몸에 해로우니까 끊어야 되지만 또 개인적인 기호식품이라고도 하니.
그쵸. 개인적인 뭐 취향이잖아요, 흡연은. 그런 거 갖고 제가 여기서 말했겠습니까?
예. 뭐 대놓고 공공장소에서 심지어 피지 말아야 될 데서 핀 것도 아니고 진짜 자기 차에서 피는 거니까.
아니 뭐 펴도 되죠. 아니 자기 차에서건 뭐 밖에서든 펴도 되는데 이제 좀 약간 이미지를 속였다는 게 배신감을 느꼈다는 건데 음.
음. 음.
그거보다 더 심한 거는 우리 아까 말했잖아요. 이 남자도 모를 것 같고서는 몰라요 몰라 이렇게 했던 Y양이 사실 알고 봤더니 굉장한 남성 편력을 자랑하는 음.
아, 또 그래요?
여성이었던 거예요. 전혀 몰랐대요, 소속사에서.
어.
알고 봤더니 이 Y양 데뷔 초부터 굉장히 많은 광고 모델로 데-, 많이 나왔었는데 광고 찍을 때마다 탑스타랑 사귀고 몰랐던 거예요, 소속사는.
예. 음.
그리고
음.
능력이 좋다.
드라마 찍을 때마다 탑스타랑 또 사귀고 몰랐던 거예요, 소속사는.
몰래.
어, 그럼 또 그렇게 계속 바뀌었던 거예요, 또?
네, 한 명이 아니에요.
어.
여러 명을 사귀었는데 중요한 건 사실은 아티스트의 개인사지만 여러 가지 관리적인 측면이나 해서 소속사에서 이런 거에 관여하는 소속사가 좀 많이 있잖아요. 어느 정도는 커버해달라고 어느 정도는 공개하고 이렇게 의견을 교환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들켰을 때는 솔직히 이게 나 사귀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Y양이 뭐 드라마를 찍을 때 이제 그 톱스타 X군하고 사귄 거예요. 그래서 누가 봐도 둘이 사귀는데 드라마 스태프들이 다 사귄다, 다 사귄다 그랬는데, 그래서 물어봤겠죠, 소속사에서.
음.
너네 사귀니? 하고 물어봤는데 절대 아니라고.
음.
어머, 전혀 관계없다고까지 거짓말을 이제 소속사 했기 때문에 배신감을 좀 이제 소속사에서 느끼는 거죠.
음.
그러다 어느 날 좀 이제 사단이 났다고 해요. 어떤 거냐면, 이 아직 그 당시로는 이 Y양이 이제 뭐 원톱이 아니었기 때문에 드라마 스케줄을 자기 방향에 맞게 막 좌지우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는데, Y양이 어느 날 갑자기 드라마 스케줄 쫙 빼달라고. 그럼 소속사 굉장히 당황스럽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여러 이유를 들-, 대서 뭐 건강이 좀 안 좋고 해서 딱 빼줬더니 이 Y양이 소속사에도 말도 안 하고 돌연 출국을 해버린 거예요.
어, 해외로 간 거예요?
네, 해외로. 소속사가 되게 황당하잖아요. 드라마 끝난 게 아니니까 다음 스케줄 잡아야 되는데 애가 없으니.
음.
알아봤더니 그 X군이 해외에서 일정이 있었던 거예요.
어.
따라간
같이 간
네.
거예요?
거구나.
동행한 거예요.
아, 또 사랑할 땐 열정적으로 하시네.
네, <laughs> 완전 이 소속사에서 완전 멘붕이 와서 이제 드라마 스케줄도 다 꼬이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니에요.
음.
그래서 이제 X에 대한 굉장히 큰 배신감을 느끼고 결국에 이제 X양과 이 소속사 몇 년 후에는 안 좋게 결별을 하게 됐는데, 이 문제는 X양이 굉장히
음.
아이고야.
톱스타들하고만 만나니까 본인 톱스타인 줄 아는 거예요. 소속사에서 굉장히 많이 갑질을 하고, 네, 셀프 청춘의 덫에 빠진.
음. 야, 진짜 뭐 이번 Y양은 좀 다른 의미에서 청춘의 덫에 빠진 것 같네요.
네.
예, 약간 자가당착에 빠진.
네, 그래서 결국 그 매니저가 한 말이 얘는 반드시 한 번은 남자 때문에 구설수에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.
어쨌든 오늘 주제 청춘의 덫으로, 어, 뭐, 모르겠습니다.
흥미없게 얘기하면 안 돼.
이게 그 삼각관계, 뭐 이렇게 남녀, 특히 젊은 청춘들 간에 일어날 수 있는 아, 씁쓸한 좀 단면을 본 것 같기도 한데.